이게 뭐라고 요즘 난리야?
시킨 일은 안 하고 게임만 하냐? 어?
유포자의 마음을 이해하는 중이었어요. 팀장님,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엄청난 스피드를 가진 운동선수라는 말이 있더라고요. 달리면 바람소리가 확 날리는 게 이게 말이 돼요?
난 점프력이 어마어마한 농구 선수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. 날아가는 비행기까지 점프를 한다는 게 그게 말이야. 거기다가 활로 초대장을 쌌다는 소리도 있어.
속보입니다. 서울 도심 한복판에 초대장이 뿌려지고 있습니다. 중계차를 연결하여 시민들의 반응을 한번.
새해 복 많이 받아.
네, 할머니.
이 초대장 어디서 받았어요?
김세정이 뿌리는 거잖아요, 이거.
진짜? 김세정?
김세정?
이 정도 준비면 설날 문제 없겠죠? 같이 플스 한판? Happy New Play Year!
플레이스테이션.